이동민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재건술의 운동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에 회전근개 재건술을 실시했다고 가정을 하고 오른쪽 팔로 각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회전근개 재건술은 보통 들어 올리는 거는 60도 이상 올리시면 안 됩니다. 밖으로 돌리는 거는 30도 이상 돌리게 되면 회전근개가 다시 찢어져서 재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운동은 세 가지 교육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견갑골 안정화 운동, 두 번째는 앞으로 60도 들어 올리는 운동, 세 번째는 밖으로 30도 들어 올리는 운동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견갑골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견갑골을 척추에 붙이는 운동입니다. 이 자세로 가면 갈수록 어깨에 대한 재발 가능성이 떨어지게 되고 목이랑 어깨가 되게 편안한 자세로 가장 이상적인 자세가 됩니다. 첫 번째, 앉아서 하실 때에는 발이 바닥에 대야 골반이 세워집니다. 골반이 세워지고 턱을 당겨서 척추를 길게 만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날개뼈를 잡았죠. 요 날개뼈가 움직임이 1cm에서 2cm 정도 일어나게 되는데 이 날개뼈가 하방 안쪽으로 가게 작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10초를 유지하십니다. 근데 대부분 환자분들은 이 자세가 되지 않아서 손상이 나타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요 날개뼈 밑에 하부 승모근에 계속 저희는 자극을 줍니다. 자극을 주면 이쪽을 수축하라고 자극을 주고 세우고 날개뼈를 붙이게 됩니다. 10초 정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횟수에 상관없이 보조기를 착용하고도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횟수를 많이 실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날개뼈가 당겨져야 되는데 이걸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흉추 자체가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날개뼈를 붙이는 게 아니고 팔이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도 운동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날개뼈만 밑으로 붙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운동입니다. 앞으로 60도 들어올리는 운동에 대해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준비해야 될 거는 큰 수건이 필요하게 됩니다. 아주 넓은 수건을 밑에다 까시고 각도를 60도를 만들고 인사를 하면서 수건에다가 자국을 냅니다. 60도 각도로 자국을 냅니다. 다시 서시고 60도를 만드시고 인사하면서 60도의 자국을 냅니다. 그러면 보호자분께서 이 수건을 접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접힌 요 수건 사이의 각도가 60도이기 때문에 수술한 왼쪽 팔은 이 60도 범위에서 운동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오른손으로 왼손을 잡아서 테이블 위에 올리게 됩니다. 올리시고 잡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엉덩이를 쭉 빼셔야 돼요. 엉덩이를 빼셔야만 왼쪽 어깨에 체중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회전근개 재건술을 한 부분이 찢어지는 걸 방지하게 됩니다. 인사를 하시고 쓸듯이 만세를 하시면 됩니다. 쭉 여기까지 해서 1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열, 다시 제자리로 오셔서 인사하면서 세우면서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인사를 하셔야 됩니다. 인사를 하셔서 체중을 다리 쪽으로 보내고 왼쪽 팔을 쓸듯이 60도까지 가시면 됩니다. 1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꼭 60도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가다가 아프시면 거기서 정지해서 10초를 유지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30도 외회전 운동입니다. 왼쪽 팔이 수술팔이라고 가정을 하면 오른쪽 팔로 왼팔 쪽으로 밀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왼쪽 어깨가 밖으로 회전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각도가 30도 이상 나타나면 안 됩니다. 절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30도까지 가기 전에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면 10초 정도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시작할 때는 팔이 붙어 있는 게 좋은데 통증이 있으면 굳이 붙지 않으셔도 됩니다. 턱을 당기고 날개뼈를 붙이고 밀게 됩니다. 밀어보세요. 왼쪽으로. 서. 자, 이 각도가 거의 30도인데 이 이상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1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오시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할 때는 발꿈치가 붙으면 좋습니다. 다시 밖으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오늘은 회전근개 재건술의 재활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셔서 건강한 어깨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